자, 이분은 주말님으로. 주말님, 그치, 주말님 넣어드려야지. 주말엔 게임. 아, 이거 또, 또 이러네. 아, 잠깐만요. 주말엔 게임. 아, 왜 이게 게임, 이게 한 칸 떼어야 되나? 아, 이게 안 된다. 게임이 안 되네. 게임, 게임이란 게 입력이 안 돼. 이게 한글 입력이 안 되는 게 있어서 이렇게 할게요. 주말엔 게임이, 주말엔 게임을 한다는 걸 이렇게, 자, 이렇게 쓸게요. 오, 능력치는 완전 좋은데? 뭐야 이거? 완전 플러스 능력치만 있어. 순진함 레벨 삼성 십구, 준비하고 걸리면 십순함, 모든 똥이. 오! 왕실 똥쟁이! 주말린 똥쟁이야! <laughs> 황금똥을 쓴대! <laughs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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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나 황금똥 궁금하다. 와 씨. 어, 궁금해. 밥, 아, 밥이 없나? 아, 밥, 밥 여기서 먹어. 야, 해줄게. 내가 직접 요리해준다. 밥 먹어. 아, 어디가? 음식 먹게. 자, 가, 가, 가. 다른 애들이 다 먹는데 너 빨리 안 가면 못 먹어. 빨리 안 가면 못 먹거든요. 내일 새로운 던전을 가봅시다. 어, 야, 야, 이거 챙겨. 어, 황금똥. 야, 이거 황금똥 되게 꿀이네. 야, 꾸이꾸왕님 꿀이야. <laughs> 야, 어, 야, 황금똥이 개꿀이었어. 야, 이씨. 황금똥의 사나이. 꾸이꾸왕님 황금똥 맞나?